맨홀 공사 현장에서 오십 대 노동자가 지게차와 화물차 사이에 끼어 숨졌습니다.
보신 것처럼 공사 현장에서 지게차에 치여 노동자가 숨지는 사고가 꽤 빈번합니다.
실제로 현재 작업 중인 사람이 오면 자동으로 멈추는 지게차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어.
자, 화면으로 한번 만나볼게요.
있구나.
예.
와. 지게차죠, 지금.
앞에 사람이 있어. 자동.
네?
아, 자동 제어.
사람 인식을 해요. 어머. 빨갛게 사람이어서 멈추는.
차가 알아서 멈추는 거야. 우와!
와. 아, 그래, 이렇게 돼야죠.
네, 맞아요.
야, 그래도 저 앞에 분 너무 씩씩하게 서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너, 그러니까 완전 믿는 거죠.
와, 바로 옆에 오니까.
아, 이 너무 좋다.
꼭 필요한.